처음으로 일본을 수출 총량에서 따라 붙었다, 일본을 추월했다라는 뉴스가 연말에 터질지도 모르는 일입니다. 그 정도로 이제는 일본과 어깨를 견주는 대등한 위치가 되었습니다. 이제 과거의 어떤 역사의 프레임에 갇혀서 우리의 미래 설계를 늦추는 그런 일이 없도록.
그 오늘 운영위를 보신 국민 여러분들은 이게 아마 천구백사십오 년도 오월 십일 날 생긴 제헌국회가 아닌가 아마 오해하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반민특위 같기도 하고요. 우리의 십 대 강국인 우리나라의 논의는 대한해협을 건너지 못했습니다. 태평양을 가지도 못했고요. 도대체 언제까지 우리가 이래야 되는지 저는 정말 시-, 실망스럽습니다. 그리고 어떤 의원님들이 말씀, 뭐 죄송합니다만은 일본이 언제 우리를 침략해올지 모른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세계 군사력 순위가 미국의 Global Fire Power라는 데가 평가를 했는데 우리나라는 군사 순위가 오 위입니다. 일본이 칠 위고요. 문재인 정부 때는 그러지 못했습니다. 객관적으로 봐도 침략해올 수 있겠습니까? 뭐 심플하게 얘기하고. 그리고 우리 좀 자신감을 가집시다. 일 인당 명목 지디피 순위가, 어, 지금 이천이십사 년 한국은 삼십일 위고 일본은 삼십사 위예요. 더 잘 살고 있습니다. 일 인당 국민 총소득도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우리가 삼만 육천백구십사 달러, 일본이 삼만 오천칠백구십삼 달러. 우리가 더 잘 살죠. 그리고 에스피나 피치 국가 신용등급도 우리가 더 높습니다. 그리고 오이시디 디지털 정부, 어, 평가도 우리나라가 일 위고 일본이 삼십일 위고요. 오이시디 피피피 구매력 평가지수라고 그러죠. 우리는 팔백십인데 일본은 구십오입니다. 제가 무슨 국뽕하자는 얘기가 아니에요. 그렇게 자신감이 없습니까? 우리나라가 침, 그렇게 침략되고 점령되고 독도가 넘어갈 것 같습니까? 그렇게 자신이 없어요? 제가 좀 거칠게 얘기해 볼게요. 거칠게 질문하면은 마치, 마치 우리 정부를 좀 조용히 해주시겠어요? 우리, 아니, 우리, 우리 정부를 일본의 나라를 파, 팔아 넘기려는 그 친일주의자로 매도하려는 것 같다는 느낌을 저는 받습니다. 이래서야 되겠습니까? 사실 오늘 그 사실 굉장히 소중한 자리입니다. 대통령실, 어, 우리, 우리 국정운영의 헤드쿼터죠. 정치, 경제, 사회문화 정말 국민들이 궁금해하실 게 많을 텐데 언제까지 친일 논쟁에서 우리가 하루 종일 벗어나지 못하고 있어야 되는지 답답한 생각이 듭니다. 저희가 이래요. 우리가 비싼 일본제 샴푸 쓴다고 친일주의자라고 안 그럽니다. 그리고 일본 도쿄 중심부에 아파트 사, 샀다고 우리가 친일주의자라고 안 그럽니다. 그리고 평창올림픽 당시 문재인 정부였죠. 그 보이시죠? 한반도기에서 독도 지웠어요. 이거 갖고 우리가 문재인 정부 친일 정부라고 그럽니까? 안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우리는 말이죠, 자신감을 갖고 일본을 말씀, 우리 비서실장님 말, 말씀하신 대로 그 길 승리하면 되고요. 일본은 이제 우리보다 점점 못한 나라가 돼 있고 우리는 이겨나가고 있습니다. 근데 언제까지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 뭐 과거는 없다, 미, 미래는 없다 뭐 이렇게 주장하고 싶으신 거죠? 계속 악몽을 꿔보세요. 그럼 우리는 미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우리의 논의는 이제 대한해협을, 대한해협을 이제 건너자라는 제가 제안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오늘 대통령 비서실장님 나오셨는데 한일 의원연맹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하시고 그래서 이 우리나라가 한일 관계에 있어서 여러 가지 이제 오해스러운 일들이 벌어질 만한 상황이 없었던 거는 아니고, 근데 이것을 어, 증폭시켜 갖고 어, 확대시켜 갖고 갈등을 조장하려고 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거에 대해서 어, 대통령 비서실장으로서 좀 어, 우리의 한일 관계는 어떻고 어떤 방향으로 나가야 된다, 한번 좀 정리해 주시겠습니까?
네, 윤석열 정부의 한일 관계에 대한 어, 어, 지향점은 아까 설명드린 바와 같이 에, 지난 천구백구십팔 년 김대중 대통령과 오부치 게이조 일본 수상관에 맺은 한일 이십일 세기 파트너십 선언이 바로 전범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어, 제가 이십이 년도에 윤석열 대통령 당선자의 명을 받아서 일본의 특사로 다녀왔습니다. 당시에 한 육십여 명의 일본 정광재계의 지도급 인사들을 모두 만났고, 한일 간의 김포 하네다의 셔틀을 재개하자, 아, 그리고 비자 면제를 복원해달라, 아, 그리고 한국인들이 일본에 방문했을 때 코로나 격리에서, 어, 제외해달라, 이 세 가지를 요구했고 두 달 만에 그 세 가지 모두가 해결이 되었습니다. 지금 연간 천만 명의 에, 방일객들이 지금 기록되고 있는 시점입니다. 특히 우리 이공삼공 미래 청년 세대들은 아, 일본에 대해서 어, 좀 더 많이 교류하고 알고 싶어하는 그런 젊은 세대들입니다. 일본을 바라보는 관점과 역사 인식에 대해서도 어, 다분히 세대별로 좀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저는 과거를 망각하고 있자는 얘기는 드리고 드리지 않습니다. 다만 우리가 지금 우리 존경하는 배우님께서 말씀하셨듯이 작년에 일 인당 개인소득 지엔아이가 일본을 능가하고 있습니다. 아마 올해 연말이면 기적 같은 뉴스와 저희들이 마주할지도 모릅니다.
처음으로 일본을 수출 총량에서 따라 붙었다. 일본을 추월했다라는 뉴스가 연말에 터질지도 모르는 일입니다. 그 정도로 이제는 일본과 어깨를 견주는 대등한 위치가 되었습니다. 이제 에, 과거의 어떤 역사의 프레임에 갇혀서 어, 우리의 미래 설계를 늦추는 그런 일이 없도록 우리가 한번 새로운 시대적 고민, 새로운 관점에서의 설계를 할 시점이 되지 않았는가 하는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